저도 뭐 이렇게 막 돌아다니진 않아서. 집 어디야?
저는 마포 쪽.
금호.
아, 진짜요?
금호동.
오, 자연스럽게.
아, 근데 얘가 또
필요하긴 한데.
발가락쌤 뭐 봐요?
구구쌤, 일 호가 될 순 없어에 소개팅하러 나왔어요?
네? 어, 아, 맞아요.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네요.
이거 주얼리가 구구쌤이라는 거죠?
<laughs> 어, 네, 주얼리가 좋아요. <laughs>
지금 개그맨 송병철님이랑 소개팅하는 거예요?
네!
아이씨!
오!
아, 왜 나갔어요? 아.
설마 발가락쌤 지금 저 질투하시는 거예요?
네, 질투하는 거 맞아요.
정말요?
내가 개그맨 송병철님 얼마나 팬인데! 옛날에 개그 콘서트에서 감사합니다 이거 할 때부터 얼마나 팬이었는데! 아우 질투나! 씨. 사인 받아왔어요?
아니요.
송병철님 사인 안 받았어요?
응.
아우 진짜 이씨 도움이 안 돼! 감이 없어! 아우 씨!
아, 진짜. 내가 아니고?